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자, 오늘은 고려아연 종목 갖고 왔는데요. 고려아연 지금 또 오늘 또 큰 이슈가 있었죠. 지금 공개 매수가를 올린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지금 많이 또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되다가는 지금 보면은 공개 매수가를 원래 육십육만 원으로 했, 했다가 이때 주가가 살짝 빠지고, 그리고 나서 지금 공개 매수가가 올린다라고 했더니 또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공개 매수가랑 주가가 올라가면 공개 매수가의 메리트가 적으니까 또 올리고 또 올리고, 결국에는 나중에 공개 매수가를 안 올리게 되는 순간이 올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공개 매수가에 대한 메리트가 떨어지는 순간 저는 이게 좀 재료가 소멸되지 않을까라고 보면서 이게 뭔가 공개 매수 시작하기도 전에 떡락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 여기 이슈랑 그 다음에 차트 분석이랑 그 다음 현재 공개 매수가에 대해서 지금 앞으로 나올 만한 이런 시나리오 같은 거를 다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혹시나 이제 신규 타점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기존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뭐 물타기 자리나 불타기 자리를 이제 고민하신 분들이 있는데 오늘 영상에 다 녹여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규로 매수를 해야 되는 이런 가격대, 매집 가격대들이나 혹시나 물려있다라고 하면 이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거의 마지노선에 있는 물타기 가격, 그 다음 불타기를 통해서 상승하게 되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러한 시나리오를 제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앞으로도 영상을 계속 제작할 겁니다. 이거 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 힘드니까 이거 좀 눌러주십시오. 자, 일단은 고려아연은 한 시 사십육 분 기준으로 칠십만 팔천 원에 형성이 돼 있고요. 지금 영 점 오칠 퍼센트 지금 상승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장 시작하고 나서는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역시나 사람들이 생각하고 지금 약간의 좀 위험하다는 신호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공개 매수가를 올렸기 때문에 또 상승을 보여줬지만 이게 계속적으로 올리진 않을 거라고 보고 오히려 이제 기대감보다는 이제 불안감이 좀 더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은 이 영상 찍는 시간을 지금 오후 두 시 오십일 분이니까 혹시나 오차범위 있으신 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시총 같은 경우는 십사조 칠천억 원 정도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려아연이 지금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여러분들 원래 주식시장이 이렇잖아요. 뭐 이렇게 싸움도 하고 하는 건데, 사실 저희 같은 투자자들은 얘네들이 싸움을 하든 뭘 하든 이 고려아연 영풍 엠비케이가 뭘 하든 간에 솔직히 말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이 관심이 없다라는 거는 얘네가 누가 이기고 지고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그들의 싸움이 우리에겐 좋은 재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 재료를 가지고 우리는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보다 싸움이 더 길어지고 계속적으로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니까, 저희는 상승할 때밖에 돈을 못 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들이 있을 때, 이럴 때 저희가 딱 하이에나처럼 딱 잡아먹고 이제 엑시트하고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싸움이 좀 길어졌으면 좋겠고, 지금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고려아연 종목을 이제 신규 매수랑 기존 매수자분들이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한 대응 방법은 이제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또 기사가 나왔죠. 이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 일 위 비철금속 지금 제련 기업인데, 이 고려아연이 가지고 있는 지금 이 이차전지 소재 전구체 가공 기술을 지금 국가 핵심 기술로 선정해달라고 그러니까 정부에 신청을 했는데, 이게 만약 받아들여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경제 안보 등의 이유로 해서 정부에서는 이 승인이 있어야지만 이 외국 기업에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엠비케이가 지금 뭐 중국 자금이 있기 때문에 이거 중국에 팔려는 의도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 경영권 확보를 해도 훗날에는 해외 자본을 이게 매각하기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걸 신청을 한 건데, 요게 이제 이십오일 날 어제죠. 어제 신청을 했고요. 지금 이게 신청서를 제출을 해서 이제 검토 후에 이제 판정이 나올 텐데, 이게 판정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도 아마 주가에 아마 영향이 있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차트에 대한 거는 크게 의미는 없다. 물론 차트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이슈로 올라갔기 때문에 차트는 크게 의미 없는데, 이게 양날의 칼인 게 이 이슈가 끝나는 순간 제자리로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오십오만 원 라인대로 아마 돌아갈 건데, 대략 한 지금부터 한 이십만 원 더 빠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잘 주, 주, 어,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기존 매수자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재료 소멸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공개 매수를 계속 올리고 있는데 가격이 가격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고, 이러다가 이제 우리한테 뒤통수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지를 만들었습니다. 신규 매수자분들이 보수적으로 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라든지, 기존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물타기 자리라든지 불타기 자리를 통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러한 전략들을, 이러한 재료 소멸과 그 다음에 공개 매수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 전략집에다가 약 열 페이지 되는 분량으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래 번호로 고려라고 문자 주시면 이 대응 전략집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정리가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영권 분쟁 자체가 지금 이 세까지는 문제가 없었고요. 이 삼 세, 이 최윤범 회장이 취임되고 나서부터 갈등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유상증자로 우호지분 확보하면서 어 얘네 봐라 하면서 이제 지분율 싸움을 그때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최윤범 쪽 고려아연 측이 삼십삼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장씨랑 엠비케이 쪽이 이제 삼십삼 점 일 퍼센트고 나머지가 이제 국민연금이나 기타주로 형성이 되는데, 생각보다 기타주가 많긴 해요. 이렇게 많긴 한데 지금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려아연은 차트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슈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이슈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일단은 육십오만 원 라인을 지금 강력하게 깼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문제 없어요. 요 라인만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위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차트가, 차트 분석 의미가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슈를 잘 봐야 되죠. 그래서 일봉상동 봐도 지금 이틀 동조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어제 보합권을 하면서 지금 상승했다가 다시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요 라인들이 물려있던 사람들도 있고 이게 더 이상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이제 여기서 다 던지는 거거든요. 거래량도 이제 터지고 있고. 그래서 요거를 다 올라가려면 지금보다 좀 더 큰 재료가 나와야 된다고 봐요. 단순히 공개 매수에 대한 가격대를 올린다라고 해도 주가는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메리트를 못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요런 걸로는 이제는 힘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영풍정밀, 영풍정밀이랑 영풍 그리고 엠비케이 인사 배임 혐의로 고소해서 좀 소-, 소폭 하락을 보여주긴 했는데, 일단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서 대형 투자자인 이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이 고려아연을 인수하기 위해서 공개 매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육십육만 원에서 지금 십삼 점 육 퍼센트 올린 칠십오만 원까지 변경 신고서를 이제 제출했는데, 지금 칠십오만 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의 가격보다는 좀 노-, 높은 가격은 맞지만 그래도 크게 메리트를 못 느낄 수도 있다. 왜냐면 같이 올라갈 주가가 또 올라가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어, 아까 제가 그 기타 주주가 좀 많다고 했죠. 이 기타 주주가 대부분 이제 기관 투자자로 구성이 돼 있어요. 구성이 돼 있는데 얘네들의 취득 단가는 사십오만 원이라는 점에서 공개 매수를 아마 동의를 당연히 하겠죠. 얘네는 손해볼 게 없으니까. 왜냐, 공개 매수야 더 올라가서 얘네가 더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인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조 원 정도를 투입할 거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자금이 투입된다라고 하면 아마 주가는 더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격하기 위해서 지금 고려아연의 최윤범 회장도 자신도 지금 주식을 사들이려고 공개 매수를 준비 중이긴 한데, 어, 이제 중요한 게, 어, 지금 엠비케이가 파트너스가 제시한 공개 매수 가격도 크게 메리트를 못 느낄 수 있고, 변경신고서를 제출을 했지만 그만큼 주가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 최윤범 회장이 공개 매수를 하겠다라고 했지만 혹시나 이게 계속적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공개 매수를 못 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렇게 되면 아마 떡락을 할 거고 재료소가 소멸이 됩니다. 그, 그런 거 잘 위험 요소를 제거하셔야 되고, 결국에는 지금 뉴스라든지 이런 이슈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이게 팔로잉이 안 되면 아마 죄다 당할 겁니다. 게다가 지금 일반 주주 가운데 최소 칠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육 점 구팔 퍼센트가 공개 매수에 참여하지 않을 경우에는 공개 매수가 무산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공개 매수 기간에 대한 주가 흐름, 그 다음 최윤범 회장에 대한 대응 전략에 따라서 이 고려아연의 주가는 결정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엠비케이는 어떻게 해서든 사들이려고 할 거고, 최윤범 회장은 그걸 맞-, 맞춰서 이제 대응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최윤범 회장이 어떠한 포지션으로 갈지는 사실 그밖에 모르죠. 그래서 그런 거는 잘 저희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건데, 실시간 대응은 저희는 텔레그램으로 해드릴 겁니다. 텔레그램으로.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홍보하시는 분들이 하도 많이 들어와서 비공개로 진행해서, 아까 제가 고려아연 그 대응 전략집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대응 전략집 같은 경우는 이 번호로 고려라고 주시는 분들한테 신규 매수자분들이 대응, 어, 기존 매수자분들이 각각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대응하실 수 있는 이러한 것들 열 페이지 분량 되는 거 보내드린다고 했죠. 이거 같이 텔레그램 링크도 보내드릴 건데, 여기에는 실시간으로 제가 영상을 찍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올려드려요. 그래서 여러, 시-, 뭐 쉽게 말해서 뭐 차트에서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나 그 다음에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들어오시면 링크 받으시면 되고요. 어, 어떤 거냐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도 지난 영상에서 여기서 반등 나올 거라고 보아서 여기에 타점을 드렸는데 영상에서는 타점을 알려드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루 정도 홀딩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리고 그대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이때도 영상을 제가 뭐라고 찍었냐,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쯤에 타점을 드려서 이십오일 날 들어가서 이십육일 날, 어제 들어가서 오늘 exit한 건데 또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에 먹을 수 있는 자리들 딱 올 때마다 제가 올려드리니까 텔레그램도 꼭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것도 대봉엘에스 그때 여기서 영상 찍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서 타점을 드리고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어려운 거 없고요. 그냥 텔레그램은 이 번호로 고려라고 주시면 이거 두 개 같이 드리는 거예요. 대응 전략집이랑 텔레그램 링크랑. 그래서 지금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큰 이슈가 없고, 그래서 이런 거는 이-, 이슈, 이 뉴스로 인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거는 한번 물리면 끝이 없습니다. 그냥 손절이 답이고, 이거 다시 회복하는 게 진짜 어려울 거예요. 뭔가 회사적으로 큰 호재가 있지 않으나. 그러니까 뉴스로 매수 매도하는 거는 정말 칼같이 해야 되니까 여러분도 한번 물리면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응 전략 꼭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고려아연으로 절대 손해보지 않고 수익만 보셨으면 좋겠고, 그 부분은 제가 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매집주도 같이 드릴 건데요. 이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개 드릴 거고요. 이 매집주는 아닙니다. 이거는 저희가 저번 했던 거고, 이 한국가스공사였는데 여기서 일 차 상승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해서 이 파란색 꼬리 달렸을 때 이때 이제 매도를 해서 exit 했고요. 여기까지는 못 발라 먹었어요. 그래서 사월 십오일 날 들어가서 유월 사일 날 exit하고 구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최근에 수익 낸 거고, 이 딱 봐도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일 차 상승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서 이 슈팅 나왔을 때 먹었고요. 요거는 에스엠지 엔터 핫쇼핑 최근에 유행했죠. 그래서 이십일일 날 들어가서 구월 십일 날 exit해서 삼십사 퍼센트 수익, 수익 냈고요. 그래서 오늘 두 개 준비했거든요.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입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수급이라든지 세력들의 이런 주포의 사이즈 같은 거 다 분석했고요. 얘네들이 그동안 어떤 종목들을 얼만큼 올렸는지를 다 파악했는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한 열 개 종목 정도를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리고 뭐 탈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최대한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바라보고 있고, 이 두 번째 거는 이미 일 차 상승이 나왔어요. 일 차 상승 나오고 지금 M자 파동으로 올라갈 걸 예상하는데, 이런 라인에서 지금 매집봉이랑 거래량 들어왔죠. 이것도 저희가 어, 세력들 파악했을 때 얘는 한 개에서 한 두 개 종목 정도를 가지고 어, 트레이딩을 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씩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 있다. 그래서 저도 요거까지 해서 총 세 개 드릴 겁니다. 고려 아연에 대한 대응, 대응 전략집, 그 다음 텔레그램 링크, 그 다음에 매집주 두 개까지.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위에 번호로 액 고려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